먼저 불의의 화재로 삶의 터전을 잃은 서천시장 상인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서천시장을 방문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만난 후 20여 분 만에 돌아갔습니다. 현장에서 대통령을 기다리던 상인들이 분노에 차 안 만나고 그냥 가는겨? 우리 얘기 좀 들어달라고 외쳤지만 상인들의 목소리는 외면받았습니다. 상인들은 분노로 치를 떠는데 현장 상인 모두가 대통령에게 박수로 감사를 보냈다. 대통령실의 자화자찬을 듣고 있자니 얼마 전 뇌물 혐의자를 몰카 공작의 피해자로 둔갑시키는 말이 떠오르면서 정말 괴기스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국민의 아픔을 공감조차 못하는 정말 비정한 정권입니다. 약속 대련이든 아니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련의 사태는 윤석열 정부와 한동훈 비대위 체제의 유일한 관심사가 자신들만의 권력투쟁과 김여사 구하기뿐이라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정부와 여당에 당부합니다. 재난 현장을 정치에 애용하지 말고 오직 민생, 오직 국민만 바라봐 주십시오.